나오려고 하니까 또 이모네 집 놀러 오는 고양이가 온 거야.
응.
그래가지고 고양이 밥도 주고 왔어, 이모. 가자.
나오려고 했는데 고양이가.
고양이가 왔어. 나오기 전에. 거기 지지? 나리야 가야 돼. 나리 거기 지지, 지지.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지지, 지지. 따라온 강아지 오줌 싼데. 지지. 나리야. 나리야. 아, 이제 귀여워라. 나뭇잎 먹는 거 아니에요. 왜 지지? 그거 새똥인데. 새가 싼 똥인데. 먹을 뻔했네. 나리 가자. 조금만 더 가자. 야, 안 돼. 지지. 나리 가자. 차 온다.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
엄마가 떡볶이 준대.
저녁에? 좋겠네. 오늘 엄마한테 칭찬받을 일 있어?
음.
엄마 원래 떡볶이 잘해주시나?
아니요.